자, 그래서 자, 그러면 이제 어, 이 단계 완료. 자, 이제 삼 단계를 보도록 하자. 자, 삼 단계는 에이엑스제곱 플러스 q예요. 그래서 이제 이 q가 붙으면 그래프가 어떻게 변하는가 그걸 생각하는 거야. 그래서 y는 x제곱, y는 x제곱 플러스 일, y는 x제곱 플러스 이, y는 x제곱 마이너스 일의 그래프를 그려봄으로써 q가 무슨 역할을 하는지를 보겠다. 알겠지?
자, y는 x제곱 영, 일, 사, 일, 사 이렇게 되지. 자, y는 x제곱 플러스 일. 예, 영을 대입하면은 일 나오고 일 대입하면 일 더하기 일이라서 이가 되고 이를 대입하면 사 더하기 일이니까 오가 돼요. 여기 이, 오 이렇게 되고, 자, x제곱 플러스 이, 영일 때 이고 일일 때 삼이고 이일 때 육, 여기 삼, 육 이렇게 돼. 자, x제곱 마이너스 일은 영일 때 마이너스 일, 일일 때 영, 이일 때 사 빼기 일이니까 삼, 영, 삼 이렇게 돼. 자, 그래서 어, y는 x제곱 일, 일, 이, 사, 마이너스 일, 일, 마이너스 이, 사. 그래서 이렇게 그려집니다. 자, 얘가 y는 x제곱이야. 자, y는 x제곱 플러스 일은 영일 때 일, 일일 때 이, 이일 때 오, 마이너스 일일 때 이, 마이너스 이일 때 오. 그래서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져요. 자, 그래서 얘가 y는 x제곱 플러스 일이야. 그러면 이 노란 그래프는 하얀 그래프를 어떻게 옮긴 거야?
위에.
어, 위로 한 칸 옮긴 거예요. 위로 한 칸. 여기는 각각의 숫자들을 전부 일씩 더한 거예요. 그래서 그래프가 이 각각의 점에서 전부 한 칸씩 올라간 겁니다. 여기는 많이 올라가고 여기는 적게 올라간 게 아니라 여기는 이 세로가 급하기 때문에 여기가 좁아 보일 뿐이지 여기도 똑같이 한 칸씩 올라간 거야. 알겠지? 위로 한 칸 올라간 거야. 위로 한 칸. 자, 이제 x제곱 플러스 일을 보면 영, 이, 일, 삼, 이, 육, 마이너스 이, 삼, 마이너스 이, 육. 그래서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져요. 자, 얘는 y는 x제곱 플러스 이야. 그러면 이 파란 그래프는 하얀 그래프를 어떻게 움직였어요? 위로 두 칸 움직였죠? 위로 두 칸. 알았지?
자, y는 x제곱 마이너스 일, 영 마이너스 일, 일, 영, 이, 삼, 마이너스 일, 영, 마이너스 이, 삼. 그래서 그래프가 이렇게 됐어요. 그러면 이 빨간 그래프는 하얀 그래프를 어떻게 움직였어? 아래로 한 칸 이렇게 움직였잖아. 이렇게 그래프를 위아래로 움직이는 것을 뭐라고 하냐면 y축 방향으로 움직였다라고 하는 거야. y축 방향. 그래서 위로 한 칸은 위로 한 칸은 y축 방향으로 플러스 일만큼 이동했다고 하는 거고, 여기 아래로 한 칸은 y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일만큼 이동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야. 그래서 이 플러스 q는 y축 방향 이동이야. y축 방향으로 q만큼 이동을 시킨 거예요. 알았지? 이렇게 이동을 시키면은 어떻게 되느냐? y는 x제곱은 꼭지점이 영, 영이었는데 y는 x제곱 플러스 일은 여기가 꼭지점이야. 그러니까 꼭지점이 몇 콤마 몇이 되냐면 영, 일이 돼요. y는 x제곱 플러스 이는 꼭지점이 영, 이가 돼요. 얘는 영, 마이너스 일이 돼요. 알았지? 그래서 이 y는 ax제곱 플러스 q는 꼭지점이 몇 컴마 몇이 되냐면 영, q 이렇게 되는 거야. 알았지? 자, 그래서 첫 번째 꼭지점이 영, q고 대칭축은 여전히 y축이 대칭축입니다. y축. 그런데 y축을 식으로 어떻게 쓰냐면 x는 영이라고 써요. x는 영. 어? 꼭지점, 대칭축은 항상 어떻게 구하냐면 x는을 쓰고 꼭지점에 x좌표를 가져다 쓰는 거야. 꼭지점에 x좌표를 가져다 쓰면 그게 대칭축의 방정식이 돼요. 자, 그리고 어, x, 어, y축 방향으로, y축 방향으로 q만큼 이동한 것이다. 어? q만큼 평행 이동했다 그래요. 평행 이동. 자, 평행 이동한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q가 양수면 위로 가고 q가 음수면 아래로 내려갑니다. 알았지? 자, 그러면 여기도 빈칸 채우시고 그래프 그리세요.
다 했어? 할 거야? 어, 빨리빨리, 빨리빨리. 빈칸 채우고 그래프 그리고. 현주이는 그래프를 좀 정밀하게 그릴 필요가 있어.
아예 정밀하게 그릴 수 있어요.
아니, 그릴 수 있다고 하지 말고 그리라고 그냥.
아예 딱 보고 알 수 있어요.
어? 할 수 있어요 하지 말고 그냥 해.
네.
자, 그럼 이제 삼 단계를 마치고 이제 사 단계 갑니다. 사 단계. 자, y는 에이엑스 마이너스 p의 제곱. 그럼 이거를 알아보기 위해서 y는 x제곱, y는 x 플러스 일의 제곱, y는 x 플러스 이의 제곱, y는 x 마이너스 일의 제곱, y는 x 마이너스 이의 제곱에 대해서 알아보겠어요.
자, y는 x제곱 영, 일, 사, 구, 일, 사, 구. 자, 이렇게 되죠. 자, y는 x 플러스 일의 제곱 영 넣으면 일의 제곱이 돼서 일 나와요. 일 넣으면 사가 돼요. 이 넣으면 구가 돼요. 삼 넣으면 사의 제곱이니까 십육이 돼요. 마이너스 일 넣으면 영 나오고 마이너스 이 넣으면 마이너스 일이 돼서 제곱하면 플러스 일, 마이너스 삼 넣을 때 사 이렇게 됩니다. 자, x 플러스 이의 제곱은 영 넣으면 사고 일일 때 삼이니까 구고 이면은 십육이고 삼이면 이십오, 그 다음에 여기가 마이너스 일일 때 일이고 마이너스 일 때 영, 마이너스 삼일 때 일 이렇게 돼요. 자, y는 x제곱은 영, 영, 일, 일, 이, 사, 마이너스 일, 일, 마이너스 이, 사. 그래서 그래프가 이렇게 됩니다. 자, 얘가 y는 x제곱이에요. 자, y는 x 플러스 일을 제곱을 하면 영일 때 일이고요. 일일 때 사고요. 마이너스 일일 때 영이고 마이너스 이일 때 일이고 마이너스 삼일 때 사예요. 그래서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집니다. 자, 그러면 이 노란 그래프는 하얀 그래프를 어떻게 움직였어? 왼쪽으로 한 칸 갔어요. 왼쪽으로 한 칸. 얘는 왼쪽으로 한 칸 갔어. 알았지? 내가 그냥 그린 게 아니야. 이게 점 찍은 거 가지고 그대로 따라가다 보니까 얘가 왼쪽으로 한 칸 간 거야. 자, y는 x 플러스 일의 제곱은 왼쪽으로 한 칸입니다. 자, x 플러스 이의 제곱은 영일 때 사고 일일 때 구예요. 일일 때, 일일 때 구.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일일 때 일이고 마이너스 이일 때 영이고 마이너스 삼일 때 일입니다. 마이너스 사를 넣으면 사가 나와요. 그래서 그래프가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그려져요.
자, 얘가 y는 x 플러스 이의 제곱이야. 그러면 이 파란 그래프는 하얀 그래프를 어떻게 움직였어? 왼쪽으로 두 칸 갔죠? 왼쪽으로 두 칸을 가버렸어요. 그래서 아, 여기가 플러스 일, 플러스 이, 플러스 삼이 들어가면 왼쪽으로 한 칸, 두 칸, 세 칸 가는구나. 어? 이렇게 생각할 수 있단 말이야. 자, 이제 x 마이너스 일의 제곱, 영을 넣으면 마이너스 일의 제곱이라서 일 나오고요. 이를 넣으면 영이 되고, 이 넣으면 일 나오고, 이 넣-, 삼 넣으면 사가 나옵니다. 그럼 여기는 영, 일, 사, 구, 십육 이렇게 돼요. 그러면 영일 때 일이고 일일 때 영이야. 이일 때 일, 삼일 때 사야. 그리고 마이너스 일일 때 사. 그래서 이렇게 그려져요. 어, 마이너스 일일 때 사, 마이너스 일일 때 사. 여기죠. 어, 이렇게 그려져요. 자, 얘가 y는 x 마이너스 일의 제곱이야. 그러면 이 빨간 그래프는 하얀 그래프를 어떻게 움직였어? 오른쪽으로 한 칸 갔지? 오른쪽으로 한 칸. 얘는 오른쪽으로 한 칸이야. 그러면 여기는 어떻게 돼? 어? 여기 영, 일, 일, 사, 구, 십육, 이십오. 그래서 그래프를 그리면은 이렇게 그려집니다. 급하게 서두르면 안 되는데 정밀하게 그려야 돼. 자, 얘가 y는 x 마이너스 이의 제곱이야. 얘는 오른쪽으로 두 칸을 가요. 이렇게 왼쪽 오른쪽으로 움직이는 것은 무슨 방향이라고 하냐면 x축 방향이라고 그래. x축 방향. 그래서 얘는 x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일 이동한 것이고, 얘는 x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이 이동한 것이고, 얘는 x축 방향으로 플러스 일 이동한 것이고, 얘는 x축 방향으로 플러스 이 이동한 거야. 어? 그러니까 여기 다시 보면 x축 방향으로 얘는 마이너스 일, 얘는 마이너스 이, 얘는 플러스 일, 얘는 플러스 이 이동한 겁니다. 알았죠? 그러니까 여기 이 식하고 이동한 거하고 비교를 해보면 어때요? 부호가 부호가 반대로 움직이는 거야. 알았지? 부호가 반대로. 그래서 여기가 플러스 P가 아니고 마이너스 P예요. 그래서 이것은 X축 방향으로 플러스 P만큼 이동한 거야. 플러스 P만큼 이동. 어. 그러니까 이게 마이너스 P면 플러스 P만큼 이동이 돼요. 그러면 이제 자, 봐봐. 꼭지점. 꼭지점. 여기는 영, 영이야. 여기 노란 선은 꼭지점이 여기에요. 이 꼭지점이 얼마냐면 마이너스 일, 영이에요. 여기 파란 선은 여기가 꼭지점이야. 마이너스 이, 영이에요. 여기는 일, 영이야. 여기는 이, 영이야. 어? 이 꼭지점이 마이너스 일, 영. 여기는 마이너스 이, 영. 여기는 플러스 일, 영. 여기는 플러스 이, 영. 알았죠? 그러니까 꼭지점 구할 때 요게 부호가 반대가 돼서 나온다고. 알았지? 자, 그래서 정리하면 y는 에이엑스 마이너스 p의 제곱은 꼭지점이 p, 영이 돼요. p, 영. 그 다음에 축의 방정식. 축의 방정식은 어? 이 대칭축을 세웠을 때, 그럼 이 노란 선은 여기가 대칭축이야, 여기. 그럼 이거는 x는 하고 이 꼭지점에 x좌표를 쓰는 거라고. 어? 그래서 축의 방정식이 x는 p, 항상 x는을 쓰고 꼭지점에 x좌표를 쓰는 거야. 그래서 꼭지점을 구하는 순간 우리는 축의 방정식도 구한 거야. 알았지? 그래서 어떻게 움직였느냐? x축 방향으로 플러스 p만큼 이동한 거다. 어? 그러니까 여기가 마이너스 p면 플러스 p가 되는 거야. 부호가 반대가 되니까. 자, 그러면 그런 내용이 지금 거기 다 나와 있잖아요. 꼭지점 p, 영. 축의 방정식 x는 p, y는 에이엑스제곱을 x축으로 p만큼 평행이동했다. 그럼 거기 빈칸 채우고 그래프 그리세요. 자, 쉬었답니다.